자, 이번에는 실수 조건의 부정 방정식 한번 풀어볼 거예요. 자, 이번엔 실수 조건 x, y가 실수일 때, x, y가 실수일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볼게. 자, 먼저 첫 번째는 첫 번째는 x나 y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돼. 문자 아무거나 하나 정해서, 문자 아무거나 하나 정해서. 그러면 x로 해볼게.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주면은 x제곱 거기다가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은 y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이와이제곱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줄 수 있었어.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느냐? 두 번째는 판별식 쓰는 거야. 판별식 d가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걸 사용할 거야. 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쓰냐면 우리 판별식 하면은 판별식이 영보다 클 때, 판별식이 영이랑 같을 때, 판별식이 영이랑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세 가지 있었지. 자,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는 거는 이 차 방정식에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는 거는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두 실근, 영이랑 같다는 건 서로 같은 두 실근, 이거는 중근이고 영보다 작다는 서로 다른 두 허근. 그래서 우리가 실수인 거 찾는 거. 자, 우리 여기 왼쪽에서 실수인 거 찾는 거는 요 두 가지 경우. 영보다 클 때랑 영이랑 같을 때가 실수. 그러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사용할 거야. 그래서 한번 써보자. 근데 우리 b가 짝수니까 이 곱해져 있으니까 짝수니까 사분의 d를 쓸게. 짝수 판별식 사분의 d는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고 얘는 계산해보면은 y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c. c는 x 없는 부분 전부 다지. 이와이 제곱 플러스 이. x 없는 부분 전부 다. 그래서 전개해주면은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이. 자, 이게 사분의 d인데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곱해줄게. 최고차 계수가 음수니까 계산하기 까다로워서 마이너스 일 곱해줄게. 마이너스 일 곱해주면은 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플러스 되겠네. Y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이제 이거는 완전 제곱식 모양 바로 보이니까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근데 요거 자, 우리 한 가지 더 알아야 될 게 우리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 알고 있지? 실수 조건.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이 왼쪽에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실수의 제곱이니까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영밖에 안 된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일인 거 알고. 그럼 세 번째 어떻게 하느냐? 이 구한 거를 구한 값을 원래식에 대입. 원래식에 대입한다. 원래식에. 자, 원래식에 대입해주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는 영. 정리해주면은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는 영. 자, 그러면 이거 완전 제곱식이네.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영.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 바로 구했네. 자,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고 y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세 가지 스텝으로 내림차순 정리하고 판별식 써주고 그리고 구한 값을 원래식에 대입해서 x, y 각자 찾아주면 되겠어. 그럼 밑에 확인 체크 이백이십오 번 한번 풀어볼까? 이백이십오 번. 얘도 똑같이 따라해서 첫 번째 내림차순, x 내림차순 정리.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오는 영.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 두 번째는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사용한다. 근데 얘도 짝수니까, b가 짝수니까 사분의 d를 써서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얘는 그럼 사 마이너스 a는 일이고 c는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오. 정리하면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 자, 근데 이게 사분의 d라는 거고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너스를 곱해줄게. 얘도 마이너스 곱해주면은 이와이 플러스 일. 부등호 방향 바뀌겠지. 음수 곱했었으니까. 음, 음수 곱했으니까 부등호 반대돼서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근데 얘도 똑같지? 얘도 실수의 제곱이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 알고, 그래서 y 마이너스 일이 영, 제곱이 영이니까 y는 일. 그래서 이거 구한 거를 세 번째 스텝, 구한 거를 원래식에 대입. 원래식에 대입해주면은 y 일 넣으면은 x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는 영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는 영. 얘도 완전 제곱식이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영. 그럼 x는 이. 그래서 x는 이고 y는 일이니까 x, y 곱한 거는 이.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구해주면 되겠어.